자, 오늘은 겨울 동안에 잘 활용했던 캠프파이어 화덕을, 이게 이 단인데 이 단 중에서 일 단은 에, 화단 경계석으로 사용을 하고, 나머지 요 일 단 높이만큼 해가지고 아, 봄, 여름, 가을 에, 꽃을, 흙을 좀 갖다 부어 가지고 에, 봄, 여름, 가을 꽃을 좀 보려고 여기 자그마한 화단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. 그 봄에 날 좋고 할 때, 따뜻하고 할 때 여기 나와서 저녁에 꽃 보면서 차 한잔하고 음악도 듣고 그럼 좋을 것 같아서, 예, 지금 이거 옮기고 재도 치우고, 예, 또 산 흙을 좀 퍼다가 섞어서, 어, 배양토하고 섞어서 화단을 좀 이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가을이면은 또 이걸 원위치 시켜야 되고, 겨울에 그러니까 세 계절 보려고 하는 겁니다. 세 계절. 여름에는 어차피 캠프파이어를 못 하니까는. 그 흙이 은근히 많이 들어가네. 이게 또 이제 비가 오고 그러면 이게 흙이 또 주저앉아요. 또 이게 지금 저기 포실포실한 그 저 배양토하고 산흙하고 같이 섞었기 때문에 이게 좀 이제 비가 오고 하면은 흙이 또 주저앉으니까.
자, 여기다가 그 세 계절 볼 수 있는 꼭 꽃이 오래 피고 늦게 지는 꽃을 좀 골라서 심으면은 밤에, 한여름밤에 나와서 꽃 보면서 차도 마시고 음악도 듣고 좋지 않겠습니까? 바위솔 종류를 여러 가지로 한번 심어 보고 있습니다. 이게 잘 자랄지 모르겠네요. 비슷하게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름은 다 틀려요. <laughs> 지금 이름을 외울 수가 없어요. 너무 너무 이름이 길어 가지고. 근데 분명하게 하나 기억하는 건 있어요. 요게 장미 바위솔이랍니다. 꽃이 장미꽃처럼 생겼다고, 아니 아니 잎, 이파리가 <laughs> 장미처럼 생겼다고 장미 바위솔이랍니다. 너무 깊숙이 들어간 것 같아요.
흙이 너무 많아요.
안 많아요. 비, 눈 저기 저 저 저 물 들어가면 그냥 쑥 주저앉아요.
자갈 깔, 깔아야 될 때거든.
너무 깊숙이 들어갔다니까요.
아니라니까. 들어간 다음에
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알았어요. 물, 이거 아마 물 주면은 쑥 들어갈 거예요.
색깔이 다 비슷비슷해서
그 색깔이 다 비슷, 비슷비슷한데도 이름이 다 틀려요.
괜찮아, 괜찮아 그래도. 이런
뭔지 모르겠어, 난 지금. 사진 찍어 올 걸 잘못했네.
적어달라면 적어주지. 아유, 아니야.
우리 집 동네 가까운 곳에 그 대관령 그 야생화 집이라고, 어, 야생화만 이게 증식해서 파시는 데가 있는데, 거기 가서 지금 좀 불이 나게 가가지고 좀 사가지고 왔습니다.
이건 똑같은 거고.
요게 지금 열 개인데요. 만 원이에요. 요거 일반 화원에 가서 팔, 사면은 하나에 한 이천 원씩 할 겁니다. 나중에 이제 이게 풍성하게 자라면은 이쁠 것 같아요.
이건 어디다 심지?
가생에다 심어야죠.
이건 너무 바람 쐬서 안 맞는데.
이 소죽통도 제가 하나 만들었습니다. 만들어 가지고 저 간판에 쓰고 남은 오일 스텐을 바르고 거기다가 지금 기린초를 지금 심었어요. 이 그린, 기린초가 원래 색깔이 노란 색깔인데 노란 색깔하고 그린 색깔하고 잘 맞을지 모르겠네요. 꽃이 피고 나면은 이쁠 것 같습니다.